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음, 아, 음, 아이고, 아, 그렇구나. 아이고, 과- 광서, 예? 아,
다음
헛설 식당
사무실 지금 막 나왔어, 이제.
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나와갖고. 여기 물류창고에 잠깐 갔다가, 아, 일 좀 또, 아, 일이 많아요. 저도 지금 이제 막 삼월 되니까 더 바빠지는 거야, 더 이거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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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디로 가세요, 형님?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빨갛게 와, 뭐, 아, 어디, 어디 교회에서 가는 거예요?
양 맹심 없어.
아니면, 아, 형님 맞아. 농협 뭐 이사 데 있죠. 뭐, 아, 음, 아, 그렇구나.
헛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아, 그게, 그게 또, 아, 그렇군요.
노인보호구역입니다.
아이고, 아, 아이고, 야, 엄청나네요. 형님. 그렇구나. 아이고, 그래도 그 매화, 매화? 김매화 누님하고 거기 광섭 형님은 별로 안 친한가 봐요. 나 저기 매화 누님 그 전화 와갖고 거기 간다고 그러신다고 그때, 그때 무슨 뭐 저 불놀이 있잖아요. 어, 그때 그랬더니 별로 아- 서로 그러니까 별로 사이가 안 좋으신 것처럼 말씀하시길래 나 교류가 없다. 아, 음, 아, 그렇구나. 아, 음, 아, 뭐 아무튼 열정적으로 뭐 저기 활동하시는 것 같더만 제가 보니까 거기도 어 아닌가? 거기 뭐 나보고 저, 전화가 몇 번 왔었어. 거기 그 저기 저기 아 했었다고? 하는 게 아니고 근데 엊그저께도 전화 와갖고 저기 그 오라고 막 그 나한테 닥달하시던데. 근데 아이 일해야지 바쁘다 일하는데 그랬더니 막 계속 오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아이 일하는 사람 보고 계속 오라고 하면 씨 또 어떻게 하냐고. 거래처를 한 군데 더 들어야지. 어? 저요? 아, 아니야 아니야. 거기 뭐 많이 저기 소통을 많이 안 해봐서 잘 몰라서 한 번도 못 뵀잖아. 그 어, 나 저기 뭐지? 그 모임 제가 막 즐겨 가지도 않잖아요. 뭐 갈 수도 없고 낮에 이렇게 대전에 거의 없으니까. 예, 예.
아니요. 어, 어, 거기 아, 안 갔지. 거기 레세네는 그 뭐 사진 좀 찍어달라고 그러더라고. 근데 내가 그때 사진 저 찍을 짬이 아니라서 어, 서브로 간다고. 그때 한글방 한글방 하시는 분이 찍었지.
약 육백 미터 앞 서하남 아이씨 입구에서 서하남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그러니까 그분이 찍었고 한글방 하시는 분 세종시 그분이 저도 처음 뵀어요.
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오랫동안 서 아니 서영석인가? 영식이 아니고 서- 서영석. 음. 형님이 고생 많이 했지. 그래 다 찍었지. 어, 장비는 저하고 뭐 비슷한 장비 쓰시긴 하는데 제가 그게 그분이 저 사진관을 예전에 했었다고 하더라고요. 이 사진관 하신 분들하고 씨, 예?
약 삼백 미터 앞 서하남 아이씨 입구에서 서하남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
찍는 게 다르지. 광섭이 형님 봐봐. 광섭이 형님은 사진관은 안 하셨어도 그래도 사진을 많이 찍어보셨잖아.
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그러니까 딱 알잖아요. 그 어떤 흐름이나 이런 거 느낌을 알잖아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광섭이 형님도 좀 연세가 있으신데 감리, 감리사를 오래 하시지 않았어요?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어, 어.